신의주 화장품 공장 방문해 생산공정서 손노동 없애고 현대화 황금평 특구 있는 신도군도 방문 실각했던 황병서, 곁에서 보자 김정은, 가운데. 북한 국무위원장이 일일 부인 리설주 여사 등 당 지도부와 함께 평안북도 신의주 화장품 공장을 시찰하고 있다. 노동신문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평안북도 신도군과 신의주 등 중국과의 접경지역을 이틀 연속 시찰했다. 십이 북미 정상회담과 삼 차 방중 이후 첫 공개 활동으로 친중 행보를 택하면서 중국과의 경제협력을 강화하려는 위중이 뚜렷이 드러났다. 조선중앙통신은 일일 김정은 동지께서 리설주 여사와 함께 신의주 화장품 공장을 현지 지도 하시었다. 고 전했다. 김 위원장은 북한 최대 규모이자 최초의 화장품 공장인 이곳을 찾아 생산공정에서 손노동을 완전히 없애고 고업화하기 위한 현대화 사업을 강조하는 한편 평양 시내의 신의주 공장에서 생산되는 화장품 위 전문 판매점을 건설하도록 지시했다. 노동신문도 일, 이 면의 이십 장가 량의 김 위원장 사진을 게재하며 시찰 소식을 크게 다뤘다. 김 위원장은 전날에도 평안북도 신도군의 갈대종합농장을 방문해 화학섬유 분야 발전을 지시했다. 신도군은 신의주에서 남서쪽으로 약 삼십 떨어진 압록강 하구에 도서지역으로 북중 합작 개발지인 황금평 경제특구가 위치해 있다. 김 위원장은 신도군을 주체적인 화학섬유원료기지로 건설하라 고 주문했다. 이번 시찰은 지난달 미국, 중국과의 정상외교 이후 김 위원장의 첫 공개 일정 이다. 중국과의 관문에 위치한 최대 도시인 신의주, 북중 합작 개발구역인 신도군을 잇따라 방문한 것은 이례적이다. 김 위원장이 직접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굳이 북중 접경지를 택한 것은 중국을 향해 대북제재 완화와 경제협력에 대한 의지를 거듭 강조하려는 의도로 보인다. 중국통으로 분류되는 김성남 노동당 국제부 제일 부부장이 수행한 점 역시 이 같은 분석을 뒷받침한다. 이 같은 행보를 견제하듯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은 이십구일 현지 시간 왕이 중국 외교부 장과의 전화통화에서 대북제재 전면 이행을 거듭 촉구하며 고삐를 늦추지 않았다. 한편 김 위원장의 시찰에는 지난해 군의 이인자인 총정치국장에서 물러나 실각한 것으로 알려진 황병서가 다시 모습을 드러내 완전히 복권된 것으로 파악됐다. 조선중앙티비 위현 장 화면을 보면 황병서는 두 차례의 시찰에서 김 위원장을 곁에서 보자하 며 지시사항을 받아 적고 있다. 황병서는 지난 이월 김정일 생일 칠십육 돌 경축 중앙보고대회와 오월 당 중앙군사위 확대회에 당시 군복이 아닌 인민복을 입고 참석한 장면이 포착됐다. 따라서 당에서 군 관련 업무를 다룰 가능성이 농후하다. 북한 매체는 이날 한광상 노동당 부장, 김성남 제일 부부 장 등보다 황병서를 먼저 호명했지만 직책은 밝히지 않았다. 김정원 기자. 지에이알디이엔케이 골뱅이 에이치에이엔케이오케이아이엘비오.